<laughs> 서리하는 장면으로 찍는. 서리, 예. <laughs> 너네 밭에 서리하러 그렇게 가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다래골 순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오늘 <laughs> 봉창이 아버지 수박 수확하는데 서리하는 장면으로 지금 등장했어요. 응? 함께 하시. <laughs> 지금 봉창이 아버지 지금 <laughs> 나 몰라 <laughs> 수박 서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참외가 <laughs> 어떻게 간다고요? <laughs> 서리하러 갈 때 <laughs> 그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쓰러진다 진짜. 참외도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아, 올해는 참외가 섭이 너무 무성해. 섭이 너무 무성하게 잘 자라주었는데, 와, 참외가 못생기게 <laughs> 열리고 있어요. 못생기게. 또 참외가 또 어디 있는지 사이에 자라서 안 익었어요. 잘 보아야 돼요. 섭이 무성하다 보니까 이 속에 자란 것 같은데 아직 장갑을 찌지 않아서. 아이야. 음? 보여드릴까요? 참외 한번 보여드릴까? 이렇게 이렇게 자랐어요. 속에. 와, 황금알 같아. 엄청 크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숨어 있어요. 지금 너무 섭이 자라서 아주 숨어 있어요. 아니에요. 아직 안 익었어요. 아직 안 익었어. 따지 마세요. 자, 농부의 발걸음 소리에 맞춰서 지금 농작물들이 잘 자라고 있는데 순희 씨도 한번, 예, 돌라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며칠 비우고 났더니 아이고. 참외도 잘 자라고 있고 아직 더 익은 게 있나요? 섭이 너무 무성해. 아유. 응? 너무 많이 묻었다. 아, 2, 3일 후에 딸 게 있네. 응? 한번 볼까요? 수박 이거. 이거. 아니, 이거는. 아, 진짜.
왜 그래요? 이거 잘라줘 보면 더 영양소 얘가 더 그런 걸 관리해줘야지 농부가. 쓸데없는 채소 다 안 줘. 응? 어, 저요. 가봐요. 일부러 그럼 못 써. 와, 다래골 순희씨네 꽃밭에서 수확한 노지수박이에요. 노지수박입니다. 노지수박이다라는 거에 표식, 바닥이 대어서 누렇게, 땅바닥에 대어서 누렇게 흔적이 남아있거든요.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봉창이 아버지 이동! 그 서리에서 어디로 가요? 총총총총. <laughs> 깨지지 않도록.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떨어져. <laughs> 안 돼. 봉창 아버지 떨어져요. 산산이. <laughs> 오늘 로컬 푸드로 나갈 거예요. 나 몰라.
노지수박이에요. 시설하우스에서 키운 게 아니라 노지에서, 네, 그 여일수만큼.
키우느라고 일긴 했겠어.
아유, 아닙니다. <laughs> 농부가 해야 할 일인걸요, 뭐.
우리도 옛날에 농사지어서 알아.
아유, 그러시구나. 지금 그러면 여행 오셨어?
아니요. 가로 사는 딸이 여행 왔어요.
아, 따님이 여행 오셔서, 아이고.
아니요, 집에 온 거예요. <laughs> 아니, 선생님, 수박은 들고 나가야 돼?
아유, 잘하셨어요.
거기다 싣고 가면 되지.
응, 그러니까
뭐 사셨어요?
자, 로컬푸드에 오면은 순희씨네 꽃밭에서 수확한 노지수박.
수박을 걱정했는데 저거 살까 이거 살까? 또 갖다 놔야 되잖아.
노지수박, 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아, 갖다 놓는 문제가 아닌데. 근데 이거 하나 사, 그럼. 금방 싸가지고 왔다. 금방 따.